안녕하십니까. 캠핑메이커입니다. 이번 영상 차량은 베라크루즈 칠 인승에서 이 인승 캠핑카로 구조 변경된 차량입니다. 이번 소개드릴 차량은 언제 어디서든 차박에 있어서 눈치 보지 않고 편안한 차박을 즐길 수 있는 에스유브이 캠핑카입니다. 감성 캠핑에 있어서 요즘 핫한 식빵등입니다. 캠핑카 배터리에 연결되어 자유롭게 on off가 가능합니다. 고무나무 원목으로 제작된 침상, 양면의 벽면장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운전석 벽면장입니다. 컨트롤 패널에는 적산계와 각 스위치를 직관적인 on off 형태로 되어 있어 사용하기에 간단합니다. 캠핑메이커 로고가 새겨져 있고요. 작지만 최대한 공간을 확보해 수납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독일산 에바스페커 무시동 히터 토출구가 벽면장 상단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보조석 벽면장입니다. 양면 벽면장을 최대한 벽면에 밀착시켜 내부 공간을 넓게 확보를 하였습니다. 일 열 바로 뒤쪽으로는 인산철 배터리 오백 암페어, 주행 충전기 오십 암페어, 인버터 정현파 삼 킬로와트, 한전 충전기 오십 암페어, 전원절체기 십오 암페어가 매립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하부 수납 공간입니다. 두 번째 하부 수납 공간입니다. 세 번째 하부 수납 공간입니다. 네 번째 하부 수납 공간입니다. 작지만 다섯 번째 수납 공간입니다.
침상 사이즈로는 세로 백구십육 센티미터이며 침상 가로 사이즈는 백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침상 천정 높이는 구십오 센티미터입니다. 키가 크신 분들도 머리가 닿지 않습니다. 트렁크를 닫는 손잡이이며 트렁크를 개방하는 버튼입니다. 한전 충전 인입로입니다. 일 열, 이 열, 삼 열 트렁크까지 리무진 암막 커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고무나무 원목으로 제작되어 앤틱하면서 세련된 고급 가구가 캠핑카 안에 들어가서 오랜 사용에도 고급스러움을 간직합니다. 마감이면 마감 모든 목공면에서 감히 최고라고 자부합니다. 침상 매트로는 이태리 원단으로 각종 테스트를 통과한 친환경 패브릭으로 방수, 방오 기능이 뛰어납니다. 각종 오염물질을 쉽게 제거가 되고 원단에 코팅이 되어 있어 깊숙이 들어간 얼룩도 물로만으로 제거가 됩니다. 부드럽고 통기성이 뛰어납니다. 친환경 제품이며 고급 소파에 들어가는 원단입니다. 자체 제작되어 한 땀 한 땀 박음질해서 어떤 형태로든 제작이 가능합니다. 파스텔 색상이라 은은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여러분이 즐겁고 편안한 여행을 경험하며 캠핑메이커와 함께한 순간들이 특별하고 소중하게 기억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